한 오십 대 여성이 해안가 카페에서 한 남자를 만나게 되고 어느 날 펜션 주방에서 뜨겁게 속삭이며 함께 보낸 이후 빠르게 서로에게 푹 빠져버리게 됩니다. 지금부터 바닷가 카페에서 다시 피어난 사랑 이야기를 들려드리려 합니다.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제 이름은 윤정희, 현재 오십팔 세입니다. 오늘은 육 년 전 제 인생을 완전히 바꿔놓은 이야기를 들려드리려 합니다. 그때 저는 오십이 세였고 부산에서 태어나 젊은 시절 백화점 브이아이피 담당으로 일하며 세련된 삶을 살아왔습니다. 부산의 번화한 거리에서 태어나 자란 저는 어릴 적부터 밝고 활기찬 성격이었어요. 학교를 졸업한 후 유명 백화점에 취직하면서 제 삶의 방향이 잡혔죠. 브이아이피 고객들을 대접하는 일은 단순한 직업이 아니었습니다. 고급스러운 옷차림으로 고객들의 취향을 파악하고 그들의 특별한 요구를 세심하게 챙기는 과정에서 저는 자연스럽게 세련된 말투와 태도를 익혔습니다. 고객 한 분 한 분이 제게는 소중한 인연이었고 그 덕분에 주변에서 미인 소리를 들으며 자신감을 키웠죠. 결혼 후에는 전업주부로 지내며 해운대의 넉넉한 아파트에서 남편, 딸과 함께 행복한 시간을 보냈습니다. 남편의 사업이 번창하면서 우리는 고급스러운 생활을 누렸어요. 주말마다 바다를 보며 산책하고 딸의 교육에 아낌없이 투자하며 평화로운 일상을 즐겼습니다. 외모 관리에도 신경 써서 나이에 비해 동안이라는 말을 자주 들었죠. 매일 아침 피부 케어를 하고 운동으로 몸매를 유지하며 주변 사람들에게서 부러움을 샀습니다. 하지만 인생은 한순간에 바뀌더군요. 남편의 사업이 갑작스레 부도나고 사업 파트너가 돈을 빼돌리며 잠적해버리면서 빚더미만 남았습니다. 그 충격은 말로 표현할 수 없을 정도였어요. 매일 밤 잠을 이루지 못하고 미래에 대한 두려움으로 가슴이 조여왔습니다. 해운대 아파트는 경매로 넘어갔고 딸과 함께 원룸 월세방으로 쫓겨났습니다. 그 좁은 방에서 딸과 함께 지내는 날들이 시작되었죠. 이전의 화려한 삶이 먼 추억처럼 느껴졌고 매일 아침 눈을 뜰 때마다 현실의 무게가 짓눌렀습니다. 평생 청소 한번 해본 적 없던 제가 생활비를 벌기 위해 카페 서빙 아르바이트를 시작해야 했습니다. 처음엔 그 사실 자체가 믿기지 않았어요. 백화점에서 브이아이피를 모시던 제가 이제는 손님들에게 커피를 나르고 테이블을 닦는 일을 해야 한다는 게요. 자존심이 상하고 눈물이 고였지만 딸을 위해 이를 악물고 버텨야 했습니다. 매일 출근길에 바다를 보며 위안을 삼았지만 마음속으로는 끝없는 절망이 맴돌았어요. 친구 미란의 소개로 기장 해안가의 바다정 카페에서 면접을 보게 되었고 다행히 합격했습니다. 그곳은 파도 소리가 들려오는 평화로운 카페였고 저에게 새로운 시작의 기회가 되었습니다. 태수 씨를 처음 만난 날 그의 무뚝뚝한 표정이 인상적이었어요. 하지만 눈빛에는 따뜻함이 스며 있었죠. 제 과거 경력을 듣고 그는 고개를 끄덕이며 정희 씨 같은 분이 필요했어요 라고 말씀하셨어요. 그 순간 조금이나마 위로가 되었습니다. 카페 생활이 시작되면서 저는 점차 적응해갔지만 여전히 마음 한구석이 아팠습니다. 손님들의 주문을 받으며 과거를 회상하다가 눈물이 날 때도 있었어요. 하지만 태수 씨의 배려가 큰 힘이 되었습니다. 그는 결코 저를 하대하지 않고 항상 존중하는 태도로 대해주셨어요. 정희 씨, 오늘도 수고하세요. 라는 그의 말 한마디가 제 하루를 지탱해 주었죠. 이렇게 제 인생의 어두운 터널 속에서 작은 빛이 비치기 시작한 거예요. 처음엔 막막하고 자존심도 상했습니다. 하지만 친구 미란의 소개로 기장 해안가의 바다정 카페에서 일하게 되었습니다. 그곳에서 만난 태수 씨는 육십육 세의 전직 해운회사 대표로 부인을 잃고 혼자 펜션과 카페를 운영하던 분이었습니다. 자녀들은 서울에서 각자의 삶을 살고 있었고 태수 씨는 무뚝뚝하지만 따뜻한 마음을 가진 분이었죠. 면접 때 제 백화점 경력을 듣고 고상한 말투와 예의 바른 태도를 높이 사셨습니다. 나중에 들어보니 제 외모도 마음에 드셨다고 하더군요. 카페에 출근한 첫날, 바다 바람이 불어오는 창가에서 태수 씨가 커피 머신 사용법을 가르쳐 주셨어요. 그의 손놀림은 노련했고 목소리는 낮지만 안정감이 있었습니다. 천천히 하세요. 정희 씨 서두를 것 없어요 라고 하시며 제 실수를 부드럽게 바로잡아 주셨어요. 그 배려가 처음엔 어색했지만 곧 감사함으로 바뀌었죠. 카페 손님들은 대부분 지역 주민과 관광객으로 바다를 즐기러 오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저는 그들을 응대하며 과거 브이아이피 고객들을 떠올렸어요. 하지만 이제는 그저 서빙하는 역할이었죠. 그래도 태수 씨의 지도 아래 점차 익숙해졌습니다. 그는 펜션 운영 때문에 자주 자리를 비우셨지만 돌아올 때마다 제 안부를 물어보셨어요. 오늘 손님 많았나요? 피곤하지 않으세요? 그의 말투에는 진심이 담겨 있었어요. 혼자 지내는 그의 삶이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부인을 잃은 후 펜션에서 홀로 밤을 보내는 그의 쓸쓸함이 느껴졌죠. 저 역시 남편을 잃고 딸과 둘이 사는 처지라 그 외로움이 공감되었습니다. 카페에서 일하다 보니 자연스럽게 대화가 늘어났어요. 아침에 커피를 내리며 날씨 이야기를 나누고 마감 시간에 바다 풍경을 함께 보며 이야기를 풀었습니다. 태수 씨는 바다에 대한 사랑이 깊었어요. 바다는 제 인생의 동반자예요.
파도가 밀려오듯 인생도 오고 가죠 라고 하시며 젊은 시절 해운 사업 이야기를 들려주셨어요. 그 이야기 속에 담긴 열정과 아픔이 제 마음을 움직였습니다. 저도 제 과거를 조금씩 털어놓았어요. 백화점에서의 화려한 날들, 남편과의 행복한 결혼 생활, 그리고 갑작스러운 상실. 태수 씨는 조용히 듣고 정희 씨는 강한 분이세요. 그런 시련을 이겨내고 여기 계시니까요. 라고 위로해 주셨어요. 그 말에 눈물이 날 뻔했어요. 오랜만에 누군가 제 아픔을 인정해주는 느낌이었죠. 이렇게 서서히 우리 사이에 특별한 유대가 형성되기 시작했습니다. 태수 씨의 따뜻함이 제 상처를 치유해 주었고 저는 그의 외로움을 달래주는 존재가 되고 싶어졌어요. 카페 생활이 단순한 일상이 아닌 새로운 감정의 시작점이 된 거죠. 매일 출근할 때마다 태수 씨를 보는 게 기대되었고 그의 미소가 제 하루를 밝혀주었습니다. 하지만 아직 그 감정을 명확히 정의할 수 없었어요. 그냥 서로를 필요로 하는 그런 미묘한 끌림이었죠. 카페 일은 커피를 내리고 손님을 응대하며 청소와 마감을 준비하는 일이었습니다. 태수 씨는 펜션 운영 때문에 자주 바다 쪽으로 나가셨지만 저를 정중히 대해주셨습니다. 힘들어하는 모습을 보일 때면 무리하지 말라며 다정하게 챙겨주셨죠. 처음엔 단순한 고용주와 직원 관계였지만 점차 태수 씨의 따뜻함에 끌리기 시작했습니다. 외로움과 상실을 겪은 저와 태수 씨는 서로에게 동질감을 느끼고 있었죠. 저는 남편을 잃고 태수 씨는 부인을 잃은 후였으니까요. 매일 아침 카페 문을 열 때 바다의 신선한 공기가 코를 자극했습니다. 커피 원두를 갈아 향기를 맡으며 하루를 시작하는 그 루틴이 제게 안정감을 주었어요. 손님들이 들어오면 밝은 미소로 인사하고 주문을 받으며 대화를 나누었습니다. 오늘 바다가 정말 아름답네요. 라고 말하면 손님들도 웃으며 동의하곤 했죠. 태수 씨는 뒤에서 그 모습을 지켜보시며 가끔 정희 씨 응대가 프로페셔널해요 라고 칭찬해 주셨어요. 그의 칭찬이 제 자존감을 회복시켜 주었습니다. 펜션 출장으로 나가실 때 카페를 혼자 맡기는 날이 많았지만 그는 항상 메모를 남겨두셨어요. 오늘 원두 재고 확인 부탁해요. 수고하세요. 그런 작은 배려가 쌓이면서 제 마음에 스며들었습니다. 태수 씨의 삶을 더 알게 되면서 공감이 깊어졌어요. 부인을 잃은 후 그는 바다를 벗 삼아 지내셨다고 해요. 바다가 제 유일한 위로였어요. 파도 소리를 들으며 추억을 떠올리죠 라고 말씀하시며 눈빛이 멀어지곤 했습니다. 저도 남편을 잃은 아픔을 공유하며 저도 밤마다 그립죠. 혼자 있는 게 가장 힘들어요. 라고 털어놓았어요. 이런 대화가 우리를 가까워지게 했습니다. 카페 마감 시간, 함께 청소를 하며 이야기를 나누는 시간이 소중해졌어요. 태수 씨의 손이 스치기만 해도 가슴이 설레었죠. 그의 나이든 모습 속에 숨겨진 강인함과 부드러움이 매력적이었어요. 저는 점차 그를 단순한 고용주가 아닌 한 남자로 보게 되었습니다. 외로움 속에서 피어나는 이 감정이 사랑의 싹인지 아직 확신할 수 없었지만 매일 그를 만나는 게 기쁨이 되었습니다. 태수 씨도 제게 특별한 관심을 보이셨어요. 정희 씨 덕분에 카페가 밝아졌어요 라고 하시며 가끔 과일을 챙겨주시기도 했죠. 이렇게 우리의 관계는 서서히, 하지만 확실히 변화하고 있었습니다. 바다처럼 잔잔하게 다가오는 이끌림이 제 인생을 어떻게 바꿔놓을지 그때는 몰랐어요. 그러던 어느 날 태수 씨가 커피 원두를 납품하러 카페에 들렀습니다. 그날따라 평소보다 말이 많으셨고 바다와 커피, 날씨 이야기를 나누며 시간이 훌쩍 지나갔습니다. 마감을 마치고 퇴근하려던 순간 태수 씨가 저를 붙잡고 함께 저녁을 먹자고 제안했습니다. 혼자 밥을 먹기 심심하다며 외로운 표정을 짓던 모습에 거절할 수 없었습니다. 저 역시 딸과 원룸에서 보내는 우울한 저녁이 싫었거든요. 그날 오후 카페에 들어서신 태수 씨의 모습이 평소와 달랐어요. 원두 상자를 들고 들어오시며 미소를 지으셨죠. 정희 씨, 오늘 일찍 왔네요. 손님 많았나요? 그의 목소리에 활기가 넘쳤습니다. 우리는 원두를 정리하며 자연스럽게 대화를 시작했습니다. 바다의 변화무쌍한 날씨, 커피의 최적 추출 온도, 심지어 어린 시절 추억까지. 시간이 가는 줄 모르고 이야기를 나누었어요. 정희 씨는 바다 요리해보신 적 있나요? 해산물이 신선한 이곳에서 먹는 게 별미죠 라고 하시며 그의 눈빛이 반짝였습니다. 저는 예전에 남편이 좋아해서 회나 구이를 해봤어요. 간단하지만 맛있게 만드는 비법이 있어요. 라고 답하며 웃었습니다. 그런 사소한 대화가 우리를 더 가까워지게 했어요. 마감 시간이 다가오자 태수 씨가 갑자기 정희 씨, 오늘 저녁 같이 드실래요? 펜션에 좋은 와인이 있어요. 라고 제안하셨어요. 그의 표정에 스민 외로움이 제 마음을 흔들었습니다. 처음엔 망설였지만 네, 괜찮아요 라고 대답했습니다. 펜션으로 이동하며 바다 바람을 느끼는 그 길이 로맨틱하게 느껴졌어요.
저녁 테이블에 앉아 와인을 따르시며 태수 씨가 오랜만에 이런 시간이네요 라고 말씀하셨어요. 우리는 과거를 공유하며 깊이 빠져들었습니다. 제 백화점 시절 이야기, 태수 씨의 해운 사업 성공담, 웃음과 탄식이 섞인 대화 속에서 시간은 흘렀어요. 와인이 들어가면서 분위기가 부드러워졌고 서로의 외로움을 털어놓았습니다. 혼자 사는 게 정말 힘들죠. 밤이 가장 길어요 라고 제가 말하자 태수 씨가 저도 그래요. 부인이 있었을 때가 그리워요 라고 대답하셨어요. 그 순간 공감의 불꽃이 피어났어요. 그날 저녁 와인을 마시며 우리의 대화는 더욱 깊어졌습니다. 태수 씨의 진심이 담긴 말들이 제 마음을 따뜻하게 채웠고 그의 외로움이 제 아픔과 닿아 있음을 느꼈습니다. 그는 제 손을 잡고 정희 씨, 당신과 이야기하며 정말 행복해요 라고 말했습니다. 그 순간 저는 오랜만에 여자로서의 따뜻한 감정을 되찾았습니다. 남편을 잃은 후 처음으로 누군가와 이렇게 깊은 유대를 느꼈죠. 우리는 서로의 삶을 공유하며 밤늦게까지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태수 씨는 당신의 강인함이 존경스러워요. 그런 시련을 이겨내고 여기 서 있는 모습이 대단해요 라고 말했고 저는 그의 따뜻한 위로에 눈물이 날 뻔했습니다. 그날 밤 우리는 서로를 끌어안으며 마음의 문을 열었습니다. 그의 포옹은 따뜻했고 그 안에서 오랜 외로움이 녹아내리는 듯했습니다. 태수 씨의 손길은 부드럽고 자상했으며 그의 품에서 느껴지는 안정감이 제 마음을 채웠습니다. 우리는 서로의 아픔을 보듬으며 새로운 희망을 발견했습니다. 그 순간 저는 단순한 고용주와 직원의 관계를 넘어 진심으로 서로를 필요로 하는 관계가 되었음을 깨달았습니다. 태수 씨의 미소, 그의 따뜻한 말투, 그리고 저를 바라보는 눈빛은 제게 새로운 삶의 이유를 주었습니다. 그날 밤 우리는 서로를 향한 깊은 감정을 확인하며 앞으로의 가능성을 꿈꿨습니다. 이 감정이 사랑으로 이어질지 아직 확신할 수 없었지만 그의 존재가 제 인생에 새로운 빛을 가져다 준 것은 분명했습니다. 그 후 우리의 관계는 점차 깊어졌습니다. 태수 씨는 자주 카페로 찾아와 저와 시간을 보냈고 그의 따뜻한 배려가 제 하루를 채웠습니다. 그는 정희 씨 덕분에 펜션 일이 더 즐거워졌어요 라고 말하며 저를 위해 작은 선물을 챙겨오곤 했습니다. 함께 마감하며 나누는 대화, 바다를 보며 걷는 시간들이 우리의 유대를 더욱 단단하게 했습니다. 우리는 서로의 아픔을 이해하고 외로움을 달래주는 존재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마음 한편에는 불안함이 있었습니다. 이 관계가 올바른지, 딸 소영에게 어떻게 설명할지, 주변 사람들이 어떻게 볼지 고민이 끊이지 않았습니다. 태수 씨는 제 걱정을 알아채고 정희 씨, 우리 마음이 진실하다면 그걸로 충분해요 라고 위로해 주셨습니다. 그의 확신이 제 불안을 달래주었고 저는 점차 그의 곁에서 안정감을 찾았습니다. 우리는 함께 요리하며 웃고 바다를 보며 미래를 꿈꿨습니다. 태수 씨의 손길은 언제나 따뜻했고 그의 미소는 제 마음을 녹였습니다. 우리는 서로를 향한 깊은 애정으로 하루하루를 채워갔습니다. 이 감정이 단순한 끌림을 넘어 진정한 사랑으로 발전하고 있음을 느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태수 씨가 진지하게 함께 살자고 제안했습니다. 혼인 신고를 하고 정식 부부가 되어 펜션에서 함께 살자는 말에 가슴이 뛰었지만 쉽게 답할 수는 없었습니다. 여덟 살 나이 차이, 딸의 생각, 주변의 시선이 걸렸죠. 며칠 고민 끝에 딸 소영과 진지하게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소영은 예상보다 성숙하게 받아들였습니다. 엄마가 행복하다면 나이는 중요하지 않다며 저를 위해 눈물을 흘리며 응원해 주었습니다. 태수 씨도 아들과 통화하며 재혼을 논의했고 아들은 아버지의 행복을 진심으로 기뻐해 주었습니다. 태수 씨의 프로포즈는 펜션 테라스에서였어요. 바다를 배경으로 정희 씨, 제 아내가 되어주세요. 함께 늙어가고 싶어요. 라고 말씀하셨어요. 그의 손에는 반지가 쥐어져 있었고 눈빛은 진심으로 가득했습니다. 저는 가슴이 벅차올랐지만 생각할 시간을 주세요. 라고 했어요. 그날 밤 혼자 원룸에서 고민했습니다. 나이 차이 때문에 미래가 불안했고 딸 소영의 반응이 가장 걱정되었어요. 다음 날 소영과 마주 앉아 엄마가 재혼할까 해라고 말하자 소영은 놀라면서도 태수 씨세요? 엄마 행복하시면 돼요. 라고 했어요. 그녀의 눈물에 제 마음이 녹았습니다. 엄마가 얼마나 힘들었는지 알아요. 이제 행복하세요. 라는 말에 결심이 섰어요. 태수 씨의 아들과의 통화도 순조로웠습니다. 아버지, 좋은 분 만나서 다행이에요. 라는 아들의 말이 제 불안을 씻어주었죠. 이렇게 모든 장애물이 제거되면서 저는 네, 함께 살게요 라고 답했습니다. 결국 저는 태수 씨의 제안을 받아들였습니다. 혼인 신고를 하고 기장 펜션으로 이사하며 새로운 삶을 시작했습니다. 소영도 펜션의 바다 풍경을 보며 기뻐했고 태수 씨는 소영을 친딸처럼 아껴주었습니다. 부부 생활은 꿈만 같았습니다. 태수 씨는 아침에 키스로 저를 깨우고 저녁엔 하루를 공유하며 다정하게 대해주었습니다. 주말엔 바다 산책을 하고 울산, 통영, 거제를 여행하며 신혼 같은 시간을 보냈습니다. 태수 씨는 나이에 비해 정력적이었고 저도 그와 함께 젊음을 되찾은 기분이었습니다. 펜션으로 이사한 첫날, 바다 소리가 창문을 두드리는 그곳이 제 새 집이 되었습니다. 소영은 엄마, 정말 멋진 곳이네요 라고 기뻐하며 방을 꾸몄어요. 태수 씨는 소영에게 내 방은 특별히 준비했어 라고 하시며 예쁜 가구를 사주셨어요. 아침에 일어나면 태수 씨가 제 뺨에 키스하며 좋은 아침, 사랑이라고 속삭이셨어요. 그의 입술이 스치는 그 순간 하루가 밝아지는 기분이었죠. 저녁엔 함께 요리하며 하루를 나누었어요. 오늘 펜션 손님들이 칭찬했어요. 주말 여행은 로맨틱의 절정이었어요. 울산 바다에서 손을 잡고 산책하며 키스하고 통영 호텔에서 밤새 사랑을 나누었어요. 이렇게 우리의 부부 생활은 행복으로 가득했습니다. 주변 반응도 생각보다 따뜻했습니다. 나이 차이에도 불구하고 서로를 아끼는 모습이 보기 좋다며 응원해 주었죠. 소영은 태수 씨의 도움으로 원하는 회사에 취직했고 태수 씨는 소영의 새 아버지로서 든든한 지원군이 되어주었습니다. 일 년, 이 년이 지나며 우리 가족은 안정과 행복을 되찾았습니다. 태수 씨는 펜션 일을 줄이고 저와의 시간을 늘렸습니다. 함께 바다를 보며 문화센터 강의를 들으며 서로를 더 깊이 사랑하게 되었습니다. 카페 손님들은 태수 씨 부부 정말 잘 어울려요 라고 칭찬하셨어요. 나이 차이를 지적하는 사람은 거의 없었고 오히려 사랑이 나이를 초월하네요 라는 말을 들었습니다. 소영은 태수 씨를 아버지라고 부르며 그의 조언으로 취직에 성공했습니다. 아버지 덕분에 꿈을 이룰 수 있었어요 라고 소영이 말할 때 태수 씨의 눈이 촉촉해졌어요. 가족 모임에서 우리는 함께 웃고 바다 여행을 가며 유대를 쌓았습니다. 태수 씨의 아들도 새어머니, 아버지를 잘 부탁해요 라고 하며 저를 받아들였죠. 일 년이 지나면서 우리의 일상이 안정되었습니다. 육 년이 지난 지금 저는 오십팔 세, 태수 씨는 칠십이 세입니다. 여전히 신혼부부처럼 다정하고 매일 서로를 안으며 하루를 마무리합니다. 소영은 잘 지내고 태수 씨의 아들도 우리를 가족으로 받아들였습니다. 절망 속에서 시작된 카페 일이 이렇게 진정한 사랑으로 이어질 줄은 몰랐습니다.
나이 차이, 주변 시선 같은 걱정은 사랑 앞에서 작아졌습니다. 태수 씨는 저에게 경제적 안정뿐 아니라 진정한 행복을 주었고, 저는 그에게 활력과 사랑을 드렸습니다. 인생은 예측할 수 없습니다. 가장 어두운 순간에도 희망은 찾아옵니다. 나이가 들어도 사랑을 포기할 필요는 없습니다. 진심으로 서로를 아끼는 마음이 있다면 저와 태수 씨처럼 새로운 행복을 찾을 수 있습니다. 지금 저는 사랑하는 남편, 잘 자란 딸, 안정된 삶을 누리며 더 바랄 것 없는 행복을 느낍니다. 앞으로도 태수 씨와 건강히 오래도록 사랑하며 살고 싶습니다. 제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희망을 잃지 마시고 여러분도 진정한 사랑을 만나시길 바랍니다. 지금 태수 씨와 저는 매일 아침 바다를 보며 커피를 마시고 밤엔 서로를 안으며 잠듭니다. 그의 품에서 느껴지는 안정감이 제 인생의 가장 큰 선물입니다. 소영은 독립해 잘 지내고 가끔 찾아와 엄마, 아버지 건강하세요 라고 인사합니다. 태수 씨의 아들도 명절마다 내려와 가족 모임을 가집니다. 이 모든 게 카페에서 시작된 인연 덕분이에요. 사랑은 나이와 상관없이 피어나고 그 열매는 영원합니다. 여러분도 그런 사랑을 찾으시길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더욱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